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쿠로키. 이 년 전에 유리와 결혼하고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뤘다. 멋진 아내와 반려견 레오와 함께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laughs> 레오, 많이 먹어.
그 녀석 얼마나 더 크려고.
여보, 레오 집 더 큰 걸로 바꿔줄 때 되지 않았어? 집이 좁아서 그런가 요새 자주 밖에 나와 있더라고.
그래, 알았어. 내가 한번 만들어 볼게.
고마워. 당신만 믿을게.
어머, 안녕. 녀석 밥 많이도 먹네.
아, 안녕하세요.
이 사람들은 최근에 옆집으로 이사온 타치바나 내외로 평소엔 금술 좋은 부부인가 싶다가도 저기 유리씨?
네.
저 개 말이야. 좀 조용히 시킬 수 없어?
네?
우리도 이런 말 하고 싶겠어? 근데 밤이면 밤마다 캥캥 짖어대니 여간 시끄러워야지.
죄송해요.
밤엔 실내에 들이면 안 될까? 대형견이라 그건 힘들어요. 그리고 레오가 짖는 건...
여보.
응. 뭔데 그래? 아닙니다. 저희가 조심하겠습니다. 미안하네. 신경 좀 써줘.
대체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어?
아, 안다니까 글쎄!
알긴 뭘 알아? 아는데 왜 자꾸 이래? 또 저러네.
이거 참. 저 사람들이 이사 온 뒤로 하루도 조용한 날이 없어요. 옆집 남편은 아내에게 자주 바가지를 긁히는지 밤만 되면 호통 소리가 끊이질 않았다.
아, 레오 계속 짖네.
짖을만도 해. 옆집이 오죽 시끄러워야지.
조용히 해달라고 하면 옆집이랑 사이 틀어지겠지?
그렇겠지. 저쪽도 막 이사 왔으니까 오래오래 얼굴 보면서 지내야 할 텐데.
레오 좀 진정시키고 올게.
알겠어.
월급은 쥐꼬리만한 양반이 술이나 퍼마시고 남은 집 대출금이 얼만데?
아니, 술도 내 맘대로 못 마셔.
아, 됐고! 한 번만 더 마시면 확 쫓아낼 줄 알아! 치, 아우, 저놈의 개 짖는 소리.
다음 날.
유리씨, 좋은 아침. 아, 안녕하세요. 저 어젯밤 말인데요. 개 짖는 소리 어제도 들리더라. 죄송해요. 근데... 근데 뭐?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또 옆집한테 경고받았지 뭐야.
이를 어쩐다. 개집을 방음 소재로 만들어 볼까? 안 그래도 만들려던 참이니까.
좋은 생각이다.
으, 개 짖는 소리가 조금이라도 덜 들리도록 방음 소재를 사용해 레오가 출입하기 용이한 큼지막한 개집을 만들었다. 이걸로 해결되면 좋으련만.
그러게.
그만 좀 하라고 내가 누누이 말했지!
아이, 내가 번 돈인데 내 맘대로 쓰지도 못해.
그게 당신만 쓰는 돈이야? 가족이 쓰는 돈이지!
또 저러네.
레오 한번 보러 가자.
<laughs> 곤이 잘도 자네. 방음벽 덕분에 싸우는 소리가 안 들리나 봐.
개집 새로 만들길 잘했다.
그런데 다음 날 아침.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그게 언제까지 키울 거야?
네?
유리 씨한테 미안한데 여간 민폐가 아니라서 말이야.
어젯밤엔 안 짖었을 텐데요.
짖고 안 짖고를 떠나서 내가 개털 알레르기가 있어서 그래.
알레르기요?
그래, 그냥 집안에서 키우면 안 돼?
그건...
남편이랑 얘기 좀 해봐.
알겠어요.
뭐? 알레르기? 그게 사실이야?
그건 모르지. 트집 잡고 싶어서 거짓말하는 걸지도.
안 되겠다. 한마디 해야겠어.
싸우진 말고.
쿠로키 씨? 이 시간에 웬일이야?
실례합니다. 잠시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레오가 원래는 참 얌전한 애거든요. 레오가 짖는 건 소리에 반응해서 그런 거예요.
아니, 지금 우리가 시끄럽단 거야, 뭐야?
아, 아니요. 그건 아니고.
그럼 뭔데?
아이, 그게...
유리 씨한텐 이미 일러뒀는데 말이야. 개 짖는 소리도 시끄럽지만 냄새가. 아우, 개털도 많이 날리고.
알레르기가 많이 심하신가요?
말도 마. 창문도 열기 싫을 정도라니까.
아, 그러세요? 누구야?
옆집 불만이 있으시다네.
얼마 전에도 개집 만든다고 난리 법석을 떨더니만 얼마나 시끄러운지 알아? 죄송합니다.
얘기 잘하고 왔어?
본전도 못 건졌어. 말이 안 통해.
그래?
하는 수 없지. 레오는 당분간 안에서 키우자.
그러자.
한동안은 레오를 집안에서 키우기로 했다. 원체 얌전한 성격이라 그리 부담스럽진 않았지만 덩치가 워낙 큰 탓에 언제까지고 집안에서 키울 수는 없는 노릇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양반이 죽고 싶어서 환장했나 진짜!
뭐? 죽여봐! 죽여보라고!
날이 갈수록 심해지네.
레오보다 훨씬 시끄럽다. 그런데 어느 날을 기점으로 고함이 뚝 하고 멈췄다.
요즘 옆집이 조용하네. 이제 안 싸우시나? 그건 개 짖는 소리 때문에 예민해져서 싸웠던 거 아닐까?
아, 뭐야, 개집에서 소리가 나는데?
레오는 여기 있잖아.
기분 탓인가? 옆집 부부의 싸움이 멎자 다시 레오를 개집에 돌려놓기로 했다. 이제 다시 여기서 살 수 있어. 좋지, 레오? 왜 그래, 레오? 무슨 냄새나?
하도 오랜만이라서 어색한가 보지.
그런가? 아, 밤에 조용하니까 얼마나 좋아.
맞아.
어, 뭐지?
오늘은 옆집도 잠잠한데.
레오, 왜 그래?
레오 어디 갔지?
개집 안에 있나? 레오! 으,
으아! 왜 그래?
뭐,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에, 에? 아, 옆집 분이셨어? 아, 조용히 좀 해. 지금 쫓겨났단 말이야. 쫓, 쫓겨났다고요? 이 집 베개 만든 거랬나? 그런데요. 아, 쏙 잘 만들었는데 쾌적하니 제법 살만해. 입구는 좀 좁지만. 뭔 개소리예요? 레오는요? 우리 레오 어딨어요? 레오? 아, 그 개. 에, 나원 참. 그냥 안에서 키울 것이지 왜 돌려놔선. 내가 잘 곳이 없어졌잖아. 그 개라면 방해돼서 풀어줬다. 유리, 경찰에 신고해!
알겠어.
겨, 경찰? 아니, 잠 좀 잔 거 가지고 뭐 경찰식이나 불러! 신고 후 머지않아 경찰이 찾아왔다. 개집에서 잤다면서요? 쪽팔리지도 않아요. 주변을 어슬렁거리던 레오도 무사히 우리 품으로 돌아왔다. 이웃 간의 사소한 다툼쯤으로 치부한 경찰은 간략하게 경고만 준 뒤 돌아갔는데.
개, 개집에서 잤다고?
그러게 누가 내쫓으래?
그래도 그렇지. 사람이 개집에서 자는 게 말이 돼?
그놈의 잔소리.
여보! 개털 묻히고 들어오면 어떡해?
에?
나 개털 알레르기 있는 거 알면서.
아, 뭐 어때? 개털 좀 묻은 거 가지고.
됐다 됐어. 이런 인간을 내쫓기만 한 내가 바보였지. 우리 이혼해.
이혼? 집 산 지 얼마나 됐다고 이혼이야?
이혼할 거면 애가 없는 지금 하는 게 낫지. 에추! 에추! 어우, 이놈의 개털!
눈물 뚝뚝 흘리면서 이혼은 무슨 이혼이야? 그냥 같이.
알레르기 때문이거든!
이후 다시 경찰이 찾아와 개를 풀어놓은 옆집을 신고하겠느냐고 물었다. 고민 끝에 그냥 넘어가기로 했다. 옆집이 이사를 가기 때문이었다.
아깝다. 거의 새 집이나 다름없는데.
그러게, 좋은 집이니까 금세 누가 이사 오겠지? 그동안 조용한 나날을 즐겨보자고.
그래, 그래.
얼마 후 입주자가 정해졌다. 우리와 마찬가지로 반려견을 키우는 집이었다. 이 근처 공원이 산책하기 좋아요.
아, 그 공원 좋죠.
레오, 저 애가 마음에 들어? 응! 레오에게도 친구가 생겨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家を追い出されてしまったのは気の毒かもしれませんが、こちらからしたら正直そんなの知ったこっちゃないですよね。それどころか勝手に犬小屋に入って不法侵入している上に、よそ様の家で飼ってる犬を逃がしたり、この一連の行動が悪いことだという自覚はないんでしょうね。そしてワンちゃんがうるさいだとか注意する前に、自分の家は迷惑をかけていないか考えられないのでしょうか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近所付き合いって大変だなぁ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